오늘 외부 온도는 33도인데요. 1시간 동안 외부에 세워둔 차량 내부 온도는 46도, 그늘이 있는 주차장에서는 23도, 차고문이 있는 실내 주차장에서는 안녕하세요. 코아드 기술센터 최성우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용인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단지인데요. 벙커형 주차장에 차고 자동문을 설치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올 여름 미치도록 말도 안 되는 폭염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흥미로운 실험도 진행해 차고문 설치 이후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직접 테스트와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핫하게 뜨거운 자동차 타기 전부터 긴장되지 않나요? 여름이면 그늘을 찾거나 지하주차장을 찾는 눈치 싸움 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실제로 장소에 따라 차량 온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환경이 다른 세 곳에 주차해두고 온도를 비교해 보려 합니다. 외부, 그늘이 있는 주차장, 그리고 차고문이 설치된 주차장, 이렇게 세 곳에 차량을 주차해두고 온도 차이를 실험해 볼게요. 오늘 외부 온도는 33도인데요. 1시간 동안 외부에 세워둔 차량 내부 온도는 46도, 그늘이 있는 주차장에서는 23도, 차고문이 있는 실내 주차장에서는 12도입니다. 단열 성능이 있는 차고문이 설치되어 있는 주차장 내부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일정하게 온도 유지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가올 폭염, 주차 위치에 따라 차량 내부 온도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테스트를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